안녕하세요. 오늘은 본인이 복용하고 있는 의약품 정보에 대해서 확인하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내가 어떤 약을 먹고 있나, 처방받고 있는 약이 어떤 약이 주의해야 되나, 효능은 뭔가, 부작용은 뭔가, 그 다음에 임산부는 복용하면 안 되나, 그런 것들 체크하는 방법이거든요. 일단 가장 쉽게 접근하실 수 있는 방법은 네이버로 들어가셔가지고요, 지식백과를 치시고요. 지식백과로 들어가셔서 왼쪽에 건강백과, 그 다음에 아래로 내려가지고 의약품 정보 중에 의약품 사전을 클릭하세요. 사실 이렇게 들어갈 필요 없고 네이버에서 그냥 치셔도 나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복용하시는 이소티논, 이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먹고 있는 약이 뭔가. 이소티논 위에 보면은 사진도 나오고요. 성분 이소트레티논 십 밀리리터, 보관 방법, 효능 효과, 결절성, 낭포성, 응괴성, 여드름, 심한 여드름에 사용된다, 용법 용량도 나오고요. 어, 주의사항을 잘 보셔야 됩니다. 기형아 유발, 임부에겐 금기, 이런 거. 일 개월 후 임신 위험 시 의사에게 진단, 이런 것들 확인하시고요. 쫙 읽어보시고요. 어, 가장 중요한 게 요거 투여 금기입니다. 임부, 신장 안 좋으신 분, 간 안 좋으신 분, 비타민 A 많이 먹는 분들, 고지혈증 심하신 분들, 그 다음에 과민 반응, 요거랑 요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이런 식으로 체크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상 반응도 쫙 읽어보시고요. 가장 흔한 건 건조증, 건조해집니다, 많이 먹으면. 그 다음에 매우 빈번하게를 위주로 보시면 돼요. 매우 빈번하게, 이게 이제 흔하게 나타나는 거니까 구순염, 피진, 가려움증, 뭐 피부박리 이런 것들 다 봐주시면 될 것 같네요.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나 주의해야 될 부분들을 이제 명시한 건데요. 비타민 A와 병용 시 비타민 A 과다증을 증가시킬 수 있고, 테트라사이클린과 병용 금지, 이게 중요합니다. 뭐 이런 것도 읽어보시고요. 이런 것도 소화에 된 이런 것들이 나와 있으니까 쫙쫙쫙 읽어보시면 됩니다. 네이버에서 나온 건 좀 제한적이긴 하거든요. 이게 많이들 아시는 거 한번 찾아볼까요? 일반약으로 한번 볼까요? 일반약 지르텍 모양 나와 있고, 효능 알러지다, 그 다음에 얼마나 먹을 수 있나도 세팅이 돼 있죠. 주의사항, 심부전 환자, 과민증, 그 다음에 임부나 육 세 미만 유아 복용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다음에 테오필린이나 뭐 이런 것들 먹는 사람들 주의하시고, 어, 신장 안 좋고 간장 안 좋으신 분들 상의해라. 이런 거 상의해라는 먹어도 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주의해서 먹어라. 상의하고 먹어라. 이 정보들은 여기 보시면 임부에 관한 게 잘 안 나오죠. 딱딱 떨어지는 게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네이버는 그냥 참고만 하시고 이제 제대로 확인할 수 있는 곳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이버, 그냥 네이버 가셔가지고요. 약학정보원 치세요. 클릭. 여기가 훨씬 더 정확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저는 이제 드럭인포라고 이제 유료 서비스를 이용하는데, 음, 그거 굳이 이용할 필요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나오거든요. 이렇게 이소티논 쳐보면은 잘 나와 있죠. 이게 훨씬 더 보기가 좋게 잘 나와 있습니다. 어, 이 전문과 일반 구분되어 있고, 전문은 처방받아야 되는 거고요. 일반은 일반적 그 약국에서 구매 가능한 겁니다. 그 다음에 제약회사가 나와 있고, 이런 식으로 정보들이 기본적인 게 나와 있습니다. 쭉쭉쭉 내려가 보면 가장 많이 아셔야 될 거, 요거 에프디에이에 따른 임부 투여 금기 X입니다. X. X입니다. X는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어, 이게 등급이 뭐냐 클릭해보면 나옵니다. A는 태아에 대한 통제된 연구 결과 위험 없음. B는 정확하진 않지만 특별한 증거가 없음. C는 어, 증거가 있을 수 있다. D는 증거가 있다. X는 무조건 안 된다. 이 정도로. A, B 보통 C까지는 그냥 가능하게 보거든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보시면 효능 효과 짝짝짝 나와 있죠. 주의사항도 짝짝짝짝. 여기서부터는 아까 네이버랑 비슷합니다. 왜냐면은 네이버가 여기 있는 정보를 긁어다가 거기다 붙여놓은 거거든요. 이렇게 읽어보시고 다 읽어보세요. 자, 그러면은 많이 보셨던 약 중에 음, 뭘 볼까요? 다이어트 약 한번 볼까요? 프링정. 어, 이 약은 임산부가 먹으면 될까? 궁금한데 이런 식으로 들어가 보는 겁니다. 본인이. 전문약이고 향정이라고 써 있습니다. 병용 금기 확인하시고요. 이렇게 보면 좀 어렵긴 하지만 C등급 위험하지만 배제할 수 없다. 어, C등급이기 때문에 먹어도 되는 거지만 조, 좋은 영향을 미치지는 않을 거예요. 여기 보시면 용량도 잘 나와 있죠. 한 알이 삼십오 밀리리터인데 보통 삼 회까지 먹고 식사 한 시간 전에 투여한다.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사 주 이내로 복용해야 되고 의사 판단하에는 더 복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나와 있고, 주의사항, 교감신경 흥분, 아민류 과민 반응, 동맥, 심혈관계 질환들이 다 걸려 있습니다. 녹내장 환자 포함해서요. 정신적인 문제, 약물 남용 우려 이런 사람들, 십육 세 이하의 소아. 그리고 주의할 거는 고혈압, 수유부, 당뇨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임부에 대한 투여, 안전성이 확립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의사 판단하에 해라 이런 거고요.
부작용 한번 읽어보시고 늦은 저녁에는 복용 피하십시오. 이런 복약 정보도 있네요. 이런 식으로 약에 대한 정보를 간단하게 확인하는 방법은 네이버 검색, 제대로 보실 거면 약학정보원 들어가시면 되고요. 어, 이런 식으로 임부 등급과 어떤 효능 효과, 용법 같은 걸 본인들이 들어가서 직접 확인하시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또 흔하게 여드름이나 모낭염에 많이 사용하신 미노신이라는 항생제를 한번 볼까요? 음, 미노신. 성분은 미노사이클린, 염산염, 그 다음에 전문의약품이고요. 이렇게 이렇게 이건 D등급, 태아에 대한 위험성이 증가한다는 증거. 이거 D는 먹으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임부는 복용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복용법 열두 시간마다 투여한다. 이 시간 하루에 두 번 먹는 거고요. 어차피 의사쌤들도 다 이거 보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프로그램에 연동이 돼 있어가지고 약을 딱 클릭하면 다 뜨는 겁니다. 그러니까 많이 쓰신 것들은 그냥 다 아시는 건데 가끔 쓰시는 것들은 이렇게 보고 하는 겁니다. 어, 투여하지 말 것. 테트라사이클린계 항생제 과민 반응, 임부 안 돼요. 이게 뼈 성장에 도움이 안 되거든요. 치아 변생과 뼈 성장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임부도 사용하면 안 되고 신장과 간이 안 좋으신 분들은 꼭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이소트레티논 그 로아큐탄류랑 이거랑 같이 먹으면 안 돼요. 이 테트라사이클린계요. 미노신이나 테트라사이클린은 같이 복용하면 안 돼요. 그래서 같이 복용하시는 분은 안 된다. 상호작용을 보시면 뭐 와파린, 복약지도에 흔히 하는 게 와파린 이런 거는 잘 알 수가 없, 알 수가 없고 흔하지 않기 때문에 어, 제산제랑 같이 먹지 마라 이런 것들이 있죠. 이런 것들은 그냥 읽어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다 보긴 어렵기 때문에 그냥 약사분들의 복약지도를 들으시고 그 중에 자주 먹는 약들은 이렇게 한번 찾아가지고 내가 어떤 약을 먹고 있나를 체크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이런 식으로 네이버나 약학정보원 들어가셔가지고 약 모양, 내가 어떤 약을 먹고 있나, 그리고 효능, 약 성분, 주의사항, 복용법, 그 다음에 임산부가 복용하면 되나 안 되나 이런 것들을 찾아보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어, 본인의 질환에 대해서 어떤 걸 먹고 어떤 게 진단이 내리고 어떤 약을 먹나 치료하려면 그런 걸 알고 싶으시면은 네이버 가셔가지고 국가 국가건강정보 포털 들어가셔서 클릭. 음, 여기서 이제 검색하시면 돼요. 여기서 음, 나는 위염이 있어서요. 약을 받았는데 무슨 약인가 알고 싶다. 위염 클릭, 건강정보 클릭. 여기 들어가면 쫙쫙쫙쫙 음, 여기 증상, 진단, 치료, 전 치료를 많이 보거든요. 치료를 클릭하시면 치료하는 방법은 제산제, 에이치 투 수용체 길항제, 양자펌프 억제제, 이게 프로, 피피아이라고 해서 위염약이거든요. 이런 것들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나 방광염을 자주 걸리는데 방광염약을 산부인과에 쓰는 게 어떤 건가 궁금합니다. 방광염, 요로감염 클릭, 쭉쭉쭉 읽어보시고, 하부 요로감염, 방광염, 요도염, 상부 요로감염, 신우신염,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 균에 의해서 감염된다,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그럼 치료는 어떻게 할까? 진단, 진단 사실 볼 필요 없고 증상과 치료만 보시면 돼요. 치료는 항생제를 쓰겠죠. 방광염은 초기에는 배양검사를 하지만 좀 안 나오면 배양검사를 합니다. 그래서 항생제를 쓴다. 항균제 이런 식으로 사용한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많이 걸리시는 편도염. 편도염도 한번 볼까요? 편도염. 보존적 치료, 해열진통제를 쓰기도 하고, 세균성 편도염이 의심되면은 전문의에 의해서 항생제를 쓴다. 그러니까 뭐 진통제 같은 거 먹는다, 아니면 가글 하거나 보존을 한다, 유지한다, 이런 거고요. 어, 세균 편도선염이 의심되는 경우에는 항생제를 사용한다. 근데 이게 세균 편도선염이 의심이 안 돼도 항생제를 쓰는 경우가 태반이긴 하죠. 이런 식으로 하고 수술하기도 한다. 이런 게 잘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정보가 상당히 유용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읽어보시고, 저도 예를 들어서 듣도 보도 못한 질병인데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냐고 여쭤보시는 분이 있는데, 여기 가서 봐요. 보고 나서 이제 나중에 이제 판단해서 설명을 해드리는데 다 알 수 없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본인들도 본인 질환에 맞춰가지고 어떤 약을 쓰고 어떤 약을 조합을 해서 하는 건지, 그리고 어떻게 해서 진단이 나온 건지 보셔두는 게 되게 좋습니다. 음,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요약하자면은 약 정보를 검색하는 건 그냥 네이버에서 검색하셔도 되고요. 제대로 한번 보실 거면 약학정보원이라는 곳에 들어가서 거기에 들어가서 검색하시면 정확히 나온다. 그리고 그 약을 쓰게 된 내 질환, 질병에 대해서 알고 싶으시면 국가건강정보포털 들어가서 검색하시면 되게 정보들이 많이 있어요. 가셔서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감사합니다.